효행편 소 일. 손순이 갑인하여 여기처로 용작인 가양모할세 유아 메탈모식이라. 순이 이처왈 아탈모식하니 아는 가득이나 모난재구라. 내부와 왕기 치산복교하여 용매굴지러니 혼유신기석종이라. 경계시 당지하니 용용가해라. 처와 득차기물은 태아지 복이라. 내지 불가라 하니 순이 이연하여 장하여조한 가하여 신의 양단지러니 왕이 문종성청원 이상하고 이핵문기실하고 왈석에 각그 매자엔 천사금부러니 금 손순 매자엔 지출석종하니 전후부동이라. 사가일구하고 세급 금미 오십석 하니라.
손순은 집이 가난하여 그 아내와 함께 다른 집에 고용살이를 하며 어머니를 봉양하였는데 그들에게 어린 자식이 있어 항상 어머니 드린 음식을 빼앗아 먹었다. 손순이 아내에게 일러 말하기를 아이가 어머님 드실 음식을 먹는구려. 자식은 또 낳을 수 있으나 어머님은 다시 구하기 어렵소 라고 하였다. 이에 아이를 등에 업고 비치산 북쪽 교회로 가서 묻으려고 땅을 파는데 뜻밖의 아주 신기한 돌종이 나왔다. 그들은 깜짝 놀라 이상히 여기고 시험 삼아 그 돌종을 쳐보니 그 소리가 멀리까지 퍼지며 아름답고 정다웠다. 아내가 말하길 이 같은 귀한 물건을 얻은 것은 모두가 다 아이의 복이니 그 애를 묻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였다. 손순도 그렇게 생각하고 아이와 함께 돌종을 들고 집으로 돌아와 대들보에 매달고 종을 울렸다. 왕은 멀리서 맑게 들려오는 종소리를 듣고 이상히 여겨 그 사실을 자세히 조사하여 알고 말씀하셨다. 옛적에 각거가 아들을 묻었을 적에는 하늘이 금으로 만든 가마솥을 주시더니 이제 손순이 아들을 묻으려 하자 땅에서 돌종이 나왔으니 앞과 뒤가 일치하는구나 하여 그들에게 집 한 채와 해마다 쌀 오십 석을 내려주셨느니라.
이. 상덕은 친연항여하여 부모 기병 진사라. 상덕이 이야불회의하고 진성아니하되 무의이양이면 즉 급이 육사지하고 모발뭉에 연지증류라. 왕이 가지하여 사례심우하고 맹정기문하고 입석기사하니라. 상덕은 흉년과 질병이 유행하는 때를 만나 그 부모가 굶주려 거의 죽게 되자 상덕이 밤낮으로 옷도 벗지 않고 정성을 다하여 편안히 위로하되 봉양할 것이 없으면 자기의 넓적다리 살을 베어 올렸고 어머니께서 종기가 나자 입으로 깔아서 낫게 해드렸다. 임금이 이 말을 듣고 어여뻐 여겨 재물을 후하게 내리고 또 그 집에 포창하는 뜻으로 문을 세우도록 하여 비석을 세워 이 일을 기념케 하였느니라. 삼. 도시 가림이나 지호라 매탄 매육하여 묵을 못찬 이르라. 일일은 의시에 많이 만기 이르니 연홀하유연을 도비호디가 하니 연기투비육 의청이를 이르라. 일일은 모병색비시지 홍시연을 도방 황시임하여 불가일혼이러니 유혼루차 근로하고 이시성이라. 도성지 백녀리 산천하여 방인가 투수이러니 아이 주인이 계제 반이 유흥시시라 유홍시라. 도의하여 문시진에 이역하고 차술비한데 다왈 망부기시라. 고로 매초에 택시 이백 개 하여 장계굴중하여 이 지차 오월이면 주관 주완자 불가 칠, 팔 개 이라가 금덕 오십 개 완자라. 고로 시위지 이러니 시천 강군효라 하고 유의 이십과은을 도사출문 외하니 호상사복이라. 승지가 하니 호계야곡 이르라. 후에 모의 천명으로 종의 도유헬루려다. 도시는 비록 집안은 가난하였으나 효성이 지극하였다. 숯을 팔아서 고기를 사다가 어머니의 반찬에 빠뜨리지 않았다. 하루는 시장에서 늦어 바삐 돌아오는데 솔개가 갑자기 고기를 채워 가거늘 도씨가 슬퍼 울며 자기 집에 돌아와 보니 솔개가 이미 고기를 집안 뜰에 던져 놓았더라. 하루는 그 어머니가 병이 나자 떼진한 홍씨를 찾았다.
도씨가 감나무 숲을 헤매다가 날이 저문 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 때에 호랑이가 나타나 여러 번 앞길을 가로막고 올라타라는 뜻을 보였다. 도씨는 호랑이를 타고 백여리나 되는 산속에 다다르자 밤이 되어 사람 사는 집을 찾아 묵었는데 주인이 제사밥을 차려 주는데 보니 거기에 홍씨가 있었다. 도씨는 심히 기뻐하며 홍씨의 내력을 묻고 자기가 온 뜻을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대답하기를 돌아가신 저의 아버지께서 감을 즐기셨으므로 매년 가을이면 감 이백 개를 골라서 굴 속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그러나 제사를 지내는 오월까지 온전한 것은 고작 일곱, 여덟 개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온전한 것이 오십 개나 되어 마음속으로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이것은 하늘이 그대의 효성에 감동한 것이었군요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감 스무 개를 내어주었다. 도씨가 고맙다고 인사하고 문 밖으로 나오니 아직도 호랑이가 엎드린 채 기다리고 있었다. 호랑이를 타고 집에 돌아오니 새벽닭이 울었다. 그 후에 어머니는 천명을 다 누리고 돌아가시자 도씨는 신음물을 흘리며 슬퍼 울었다.